자, 그럼 활용. 예전에는 이 활용 문제가, 부등식의 활용 문제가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크게 중요시하게 다뤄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교육과정 바뀌면서 이 부분이 좀 강화가 됐어. 중학교 때 이게 안 나오나 혹시? 중학교 과정을 잘 몰라가지고. 이거 봐봐요. 거기에 사실 부등식 활용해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201쪽 봐봐. 201쪽에 208번 문제, 의자 문제. 혹시 본 적 있어요? 중학교 때? 의자 문제, 텐트 문제 뭐 이런 거. 이게 중학교 2학년 부등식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였던 거거든. 본 기억 나죠? 근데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가 고등학교에서도 실력 업이다 그래가지고 어렵다고 나오고 있어. 중학교 수준이란 얘기야. 1차 부등식은 아직까지. 뭐 소금물 문제만 하나 간략히 보고 가죠 뭐. 소금물 문제는 우리 중1 때도 나오고 1차 방정식 활용해서, 그리고 중2 때도 나와요. 연립방정식 활용해서, 물론 부등식에서도 나옵니다. 소금물 문제 어떻게 풀어요? 그림 그려서 소금의 양만 비교합니다. 끝. 그거야. 소금은 어떻게 구해요? 이게 선생님이 이제 중등부 수업할 때 얘기 안 했어요. 지나가다 옆구리 툭 치면 바로 그냥 나온다고.
아니야.
소금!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소금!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소금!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바로바로 나온다고. 소금이 뭐라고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
그렇죠.
A양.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뭐 용액이 어쩌고 용매가 어쩌고 막 이거 이제 과학 시간 얘기고, 과학 시간에는 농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문제들이 좀 많아요. 이 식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농도라는 거는요, 소금물이 있는데 그 중에 소금이 몇 퍼센트냐 하고 백분율로 표현한 거야. 소금물 중에 소금이 몇 퍼센트니 곱하기 100 한 게 농도야. 근데 요 식을요, 양변에 소금물을 곱했어. 그러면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 나오죠. 그리고 100으로 나눴어. 그럼 우변에 소금만 남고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 되잖아. 그쵸? 그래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소금의 양만 비교하면 끝나요. 질량 보존의 법칙. 알죠? 그러니까 소금의 양은 변하지가 않는 거야. 그대로 가는 거라고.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요, 50kg이 나왔어요. 똥을 쌌는데 똥이 1kg이야. 그럼 다시 몸무게를 쟀어. 몇 킬로그램이야? 똥 쌌는데 49kg이 되겠죠. 어차피 그만큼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들어가고 나온 소금의 양만 딱 비교를 하시면 돼요. 그러려면 일단 그림을 그릴 건데요. 8% 소금물 300g이 있습니다.
8% 소금물이 있고요. 이것이 300g이 있대. 여기에다가 14%의 소금물을 넣는데 몇 퍼센트? 14%의 소금물을 넣는데 그래서 9% 이상 11% 이하. 그러면 9% 이상 11% 이하가 돼야 됩니다. 제가 구해야 되는 거는 14%의 소금물의 양 범위가 나오겠죠. 그러면 300g에다가 xg을 섞었어. 그러면 전체 몇 g 되겠니?
300
그러죠, 그러죠. 300 더하기 xg이 될 거야. 마찬가지로 300 더하기 xg이 되겠죠. 이제 그림 끝. 뭐만 비교한다?
농도.
아, 또 여기서 농도가 왜 나오니? 지금 제가 얼마나 소금만 비교하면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농도가 나와. 왜? 뭐만 비교한다? 소금의 양만 비교합니다. 그럼 딴 거 다 필요 없고요. 여기에 소금이 얼만큼 들었니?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100분의 농도는 9, 소금물은 300 플러스 X 그대로. 여기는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더하기 더하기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렇게 해서 연립부등식 풀어주는 거야. 자, 요거 막 보고 막 반갑게 약분하지 마세요. 전부 다 100, 100, 100, 100 곱해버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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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는 거고요. 9야 300 플러스 x야 83 2400 플러스 14x고 그냥 이렇게 쓸게. 300 플러스 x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해줘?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하면 어떻게 나오니? 60에서 300 이렇게 나와. 뭐 계산은 셀프로 하시고요. 연습문제 208번 실력 up이라고 나오는데 이거 중학교 때도 똑같은 문제 있었다고 아까 얘기했었죠. 자, 강당에 긴 의자가 있어요. 이렇게 긴 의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뭐 이렇게 또 있겠죠. 여러 개 있겠죠. 여기에 5명씩 앉으면은요, 학생이 8명이 남아요. 그리고 6명씩 앉으면 아무래도 의자에 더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고 났더니 의자가 4개가 남았대요. 의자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죠. 그래서 의자의 개수를 뭐라고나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학생 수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이제 학생 수를 표현해 보자고. 의자가 이렇게 뭐 이거 너무 길다. 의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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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의자가 쭉 있습니다. 몇 개 있어요? X개가 있어요. 여기에 5명씩 앉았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5명, 5명, 5명 쭉 여기도 5명, 여기도 5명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5명씩 쭉 X개 의자에 앉았으니까 학생은 지금 의자에 앉아있는 학생은 몇 명이니? 5X명이죠. 그 다음에 8명은요 여기서 앉지 못하고 떨그러니 어디 앉을까 고민하고 있겠죠. 그래서 학생 수는 5X 플러스 8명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했냐면 6명씩 앉았어. 여기 6명 앉고 6명 앉고 쭉 6명 앉았는데 의자가 4개가 남았대. 이거 조금 더 그려볼게요. 의자가 하나, 둘, 셋, 4개가 남았어. 이렇게 의자가 4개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다 6명씩 앉았는데 여기는 몇 명 앉았어? 모르죠. 그래서 부등식이 되는 거야. 여기에 앉은 학생은요, 1명부터 6명 사이에 있을 겁니다. 1명이 앉았거나 아니면 6명이 꽉 차서 앉았거나. 그쵸? 여기는 비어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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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남았으니까. 모든 학생, 이 학생들이 다 때려 들어간 거야, 이제. 그러면 5x 플러스 8이라는 이 학생 수잖아요. 얘는 학생이 이만큼 명 있는 거야. 그죠? 근데 지금 이 의자가 이만큼이 몇 개예요? 지금 의자가 X개잖아요. X개에서 이 4개는 빠지고요. 여기에는 6명이 안 앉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빼세요. 그러면 이만큼은 의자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5개 빼고 x-5개 이렇게 되잖아. x-5개에는 몇 명씩 앉아 있어? 6명씩 앉아 있죠. 그러니까 x-5개에 6명씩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몇 명 앉아 있죠? 1명부터 6명까지 앉아있죠. 그래서 요 학생 수는요, 6에 x-5에 플러스 1 한 거보다는 크거나 같고 6에 x-5에 플러스 6 한 거보다는 작거나 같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 컬럼 여러 컬럼 풀어주는 겁니다. 이 계산 한번 해볼게요. 6x 마이너스 30, 29가 5x 플러스 8, 그러면 x가 넘어가니까 37 이렇게 되고요. 5x 플러스 8이고요. 6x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4야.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은 32고 x는 부등호양 바뀌고 32. 수직선 그려가지고 딱 표시하면 32 이상 37 이하. 아, 의자의 개수는 32, 33, 34, 35, 36, 37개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